하루를 깨우는 부처님 말씀. 우리의 길에는 계급이 사라집니다. 모든 사람은 누구나 귀중한 인간입니다. 탐욕, 증오, 망상만이 우리들을 더럽힐 수 있습니다. 깨달음의 길에는 계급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모든 강물은 일단 바다로 흘러들면 더 이상 제 이름을 지니지 않습니다. 출가해서 깨달음의 길로 정진하는 사람은 그가 어떤 신분의 사람이건 계급을 버려야만 합니다. 부처님 당시 평등의 길을 이야기하고 계급을 인정하지 않는 승가의 모습은 인류 역사상 후세 사람들에게 혁명적인 하나의 문을 연 것이었습니다. 부처님의 추종자인 어느 왕이 계급을 인정하지 않고 평등을 이야기하는 부처님을 찾아가는 길에 그는 커다란 소나무 아래 큼직한 바위 위에 앉아 몇 명의 스님들과 세상 사람을 가르치고 있는 스님을 발견했습니다. 가르침을 주고 있는 수행자는 40살이 채 안 되어 보이나 너무 평화스러워 보였고 지혜의 빛으로 얼굴이 빛나고 있었습니다. 모든 사람이 그가 말한 내용에 깊이 빠져 있는 게 분명했습니다. 왕은 돌아가는 길에 그 가르침을 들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왕은 부처님을 만나 그 수행자가 누구냐고 물었습니다. 붓다는 미소 지으며 한때 걸음을 나르는 천민 누구였다고 말합니다. 왕은 순간 당황했습니다. 그토록 빛나는 자태를 갖춘 수행자가 걸음을 나르던 사람이라니. 왕이시여, 깨달음의 길에는 계급이 없습니다. 깨달은 자의 눈으로 볼 때 모든 사람은 평등합니다. 우리 모두는 똑같은 사람으로서 더할 수 없는 존엄성과 잠재력을 깨달을 수 있도록 서로 도와야 합니다. 오늘 부처님의 평등 사상을 회상하면서 열린 눈으로 열린 세상을 한번 바라볼 수 있도록 노력해보면 어떨까요?